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경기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유로파, 그 다음에 라리가 해드리도록 하고, 그리고 요새 자꾸 이제 영상 제목이 뭐 테스트하고 오늘 날짜 뭐 이렇게 올라오는데, 뭐 매번 지금 계속 지금 말하고 있지만은 제가 이거를 당연히 이렇게 하고 싶지 않죠. 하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안 올리면은 영상이 안 올라가요. 무슨 버그가 걸린지 모르겠지만은, 그래서 그냥 당일에 영상이 올라온다, 그냥 오늘 분석 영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뭐 잠깐 복귀하고 가면은, 일단 어제 잠깐만요. 어제 이제 오후 경기들 뭐까지는 괜찮았습니다. 뭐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포풀, 뭐 누구나 김포풀 많이 생각했을 건데 좀 쫄려서 그랬지. 근데 그래도 아무리 봐도 경남을 갈 명분이 없어요. 그리고 요코마리는 뭐 라인업 이미 떠가지고 봤는데 그래도 추측 좀 튀어나왔던, 뭐 퇴장당해서 뭔가 좀 한 명씩 퇴장당해서 애매했는데 오히려 더 뭐 잘 이겨줬네요. 그리고 부천 경기도 이겼고, 그리고 구마모토는 뭐 역배도 뭐 본다고 적어놨기 때문에 승부로 돌렸어도 2배 이상이니까 크게 뭐 나쁠 건 없죠. 근데 이제 생방송에 이제 가시마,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물론 이제 제가 그때도 말했지만 저는 이미 그거 보기 전에 갔기 때문에 뭐 찍을 수도 없고 더 갈 뭐 필요도 없고. 근데 이제 그 라인업을 들고 주전을 내보내고 고베 벤치를 데리고 진다? 이거는 진짜 반성해야 된다고 그때도 말했지만은 그걸 또 지네요. 그것도 3대 0으로. Legend of legend. 그래서 뭐 라인업에 뭐 좋게 나온다서 무조건 맹신은 안 하는 게 맞죠. 그게 더키나 이제 강대강 싸움이잖아요, 나름. 근데 그래도 그거는 인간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만약에 그렇게 나왔어도 저는 갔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근데 뭐 그게 좀 그렇고, 그리고 뒤에 이제 오후 야구 뭐 배구 같이 썼던 거는 뭐 키움 뭐 경기는 이제 삼성이 결국에는 뒤에서 이겨줬고, 요미 경기 뭐 푸고나 언더 떴고, 형캐도 결국에는 뭐 <laughs> 항공이 좀 봐줘서 뭐 프렌 됐고, 그 다음에 기아 경기는 오버가 안 뜨네요. 막판에 마르고. 그 다음에 이제 어제 해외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이거 너무한 거 아이가? 우리 맹구씨들, 테나우 그래도 에레디비시에서 날렸는데 그것도 홈에서, 맨유 홈에서 트벤테 상대로 비겨? <laughs> 진짜 이 템빡이 문제가 있긴 하네요. 진짜 개끔찍하긴 하네. 그걸 이기지도 못해. 뭐 물론 마인을 가긴 했으나 의미가 없었죠. 그래서 뭐 어제 야간 해축은 별점이 좀 아쉽긴 했어요. 근데 그래도 뭐 알크마르, 소시, 언더, 그다음 리버풀 다 들어와서 뭐 그래도 다행이고, 아침에 이제 물부도 애틀이 우치되긴 했으나 뭐 애리조나도 잘 들어왔고, 필라도 이겼고, 토론토도 언더 들어오면서 어제 뭐 전체적으로 별점을 체크한다면 당연히 이득이겠죠. 메인이 3개 들어왔는데. 그래서 어제 야간 축구가 살짝 좀 아쉬웠는데 오늘 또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딱 진짜 선택과 집중만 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갑시다.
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갈게요. 맨유가 뭐 로테를 뭐 완전 돌린 것도 아니고 <laughs> 경기를 임했는데 뭐 답답하죠. 거기다가 그래도 네덜란드 리그에서 잘했던 테나은데 트벤테 상대로도 뭐 똥 싸는 거 보면은 답이 없네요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갈게요. 판독기 오류라고요. <laughs> 판독기가 맨날 100%가 될 수 없잖아요. 그래도 작년, 재작년 시즌 생각해보세요. 잘 맞았는데 뭐 물론 이제 틀릴 수도 있죠, 한 번씩. 근데 어제 경기는 진짜 이겨야 되는 게 맞지 않나. 마인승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이기는 것조차도 못하는 거 보면은 치가 떨리네요. 다음 경기 토트넘과의 이제 경기던데, 그 경기도 진짜 애매할 것 같아. 지금 보면은 꼭 그럴 때 이기는 게 맨유긴 해. 또 <laughs> 거기다 이제 홈에서 하거든요. 토트넘이 이제 맨유 원정에서는 좀 성적이 별로 많이 옛날부터 안 좋았죠. 그 경기 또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할게요. 안더레흐트 햄무로 단폴도요. 축하드립니다. 무햄무 드린 경기는 됐잖아요. 뭐 호펜도 못 떴고 안더레흐트도 햄무 됐죠. 물론 저는 그건 안 가져갔지만 뭐 잘 골라가셨네요. 자, 이 경기부터 할게요. 부패요. 부패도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동화돼 버리는데 뭐. 부패는 빨리 이제 뛰쳐나가야 되는데 맨유에서 좀 많이 지금 있다 보니까 좀 안쓰럽나. 빨리 이제 다른 팀을 찾아가는 게 낫지 않나. 페네르바체 대 위니옹인데 일단 위니옹 쪽에 주전 공격수 후세인이, 이름은 뭐 이라크산 같이 생겼는데 아니네요. 아무튼 <clears throat> 결장이고, 그리고 페네르바체는 딱히 없고, 일단 페네르바체 뭐 튀르키예 상위권 팀이죠. 그냥 뭐 튀르키예 하면은 뭐 페네르바체, 그다음에 갈라타사라이, 베식타스 뭐 요 정도면 뭐 끝이죠. 그리고 뭐 주말에 이제 갈라타사라이랑 했는데 졌죠. 뭐 멤버 자체가 확실히 뭐 갈라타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고 베식타스보단 좋죠. 보면은 뭐 약간 이제 늙어버린 이제 제코라든지 뭐 타디치라든지, 그다음에 뭐 엔네시리, 스지만스키, 그다음에 뉴캐슬산 생막시맹이라든지 카우베지, 그다음에 코스티치, 그다음 맨유산들, 암라바트, 프레드 여기 다 모여있노. 그다음에 수비라인 뭐 주쿠, 베카우, 약간 다 뭐 튀르키예는 항상 말하지만은 약간 한물 간 애들이 여기 다 모여있습니다. 근데 그래도 뭐 여타 다른 리그보단 잘하겠죠. 그리고 위니옹이라는 팀도 뭐 한 3, 4년 내에 이제 유로파에 자주 등장한 팀, 뭐 무시 못하는 팀이죠. 또 혼빨도 있고 하는 팀인데, 얘네 보니까 뭐 최근 리그에서도 11위 하고 있고, 뭐 최근 리그 1승 3무 1패, 리그에서도 이 정도 고전하는데 그래도 이 튀르키예 원정 쉽지 않은 곳에서 뭔가를 보여주기에는 좀 아니지 않나. 그리고 작년에 이제 유로파 컨퍼런스에 둘이 붙었거든요. 근데 각자 이제 신기하게도 홈이 아닌 원정에서 1승 1패를 챙기긴 했으나 그때보다 뭐 상황 자체들이 유니옹 쪽으로 안 좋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얘네를 찍을 명분이 없죠. 저 경기는 페네르바체 승 보고, 그 다음에 뭐 튀르키예 경기도 뭐 마찬가지죠. 저는 뭐 포르투갈 리그, 튀르키예 리그 그냥 오버 찍습니다. 저런 팀은 그냥 언어보는. 그 다음에 말메 대 레인저스인데, 일단은 말메 어제도 말했지만 엘프스보리가 나름 알크마르 상대로 열심히 뭐 비비적 비비적 하긴 했으나 결국엔 졌죠. 스웨덴의 그래도 강자, 최강자, 무시 못하죠. 뭐 최근에 근데 경기력이 조금 별로긴 하네요. 뭐 2승 3무로 뭐 5연승을 달리는 그 깡패적인 그런 실력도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말메가 이제 그 스파르타 프라하한테 떨어졌죠. 챔스. 그래서 유로파 왔고, 반대로 레인저스 뭐 단골팀 아닙니까? 유로파 그리고 뭐 챔스 가끔씩 뭐 어쩌다 한 번씩 나가고, 지금은 셀틱이 대권을 이루고 있고, 뭐 스코틀랜드에서 상위권 팀, 얘네는 이제 디나모 키예프한테 떨어졌죠. 둘 다 뭐 급적으로 봤을 땐 그래도 말메보다는 레인저스가 낫죠. 근데 이제 이 집 나왔을 때의 경기력이 레인저스가 좀 썩 좋지 않다는 거와, 최근에 이제 리그의 행보를 봤을 때는 셀틱이 대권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엄청 신뢰를 줄 수가 없어요. 근데 그래도 레인저스가 역배니까 레인저스 풀 정도는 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은 뭐 언더 보고. 그리고 로마 대 빌바오. 로마, 펠레그리니가 추가로 빠지네요. 기존의 엔조루피, 잘레브스키, 그 다음에 살레마커스 결장하고, 그 다음에 빌바오는 여기 또 좀 아쉽게 주포인 산세트가 결장을 하고, 기존에 이제 알바레스 결장, 수비 라인에. 로마 저번에 말했죠. 이미 뭐 말을 했잖아요. 로마 간다고. 뭐 메인으로 가서 잘 주말에 먹었고 감독도 바뀌었고. 근데 이 로마가 지금 바뀐 감독 있잖아요. 이 토리노 전 감독이잖아요. 얘가 근데 유로파의 경험이 크게 많지 않은 감독이라는 게 그게 좀 거슬릴 뿐이죠. 그게 거슬린다는 건 팀 스쿼드는 나쁘지 않고, 그리고 지난 경기에 뭐 도우피크가 골 넣으면서 또 살아나기도 했고. 근데 또 상대는 만만치 않아요. 뭐 유로파 경험이고 나발이고를 떠나서 빌바오 물론 산세트가 빠지긴 하지만 뭐 니코 두 명 있죠. 니코 윌리엄스 두 명 있고 구루제타의 베렌게르, 이 정도면은 뭐 앞선 커버가 되고, 뭐 빌바오란 팀 라리가 뭐 무시 못하죠. 라리가랑 뭐 세리에랑 비교했을 때 라리가가 전혀 뭐 세리에 팀들한테 떨어지는 그런 부분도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항상 유로파 컨퍼런스, 유로파 이럴 때 이제 성적을 잘 내는 팀이 또 라리가 팀이기도 하고, 그런 이제 종합적인 부분들, 그런 거 생각하면은 요 경기는 로마가 물론 지난 경기 대승을 거두면서 이기긴 했으나 상대가 말했잖아요. 계속 우디 아무리 봐도 얘네가 무패를 달릴 만한 실력이 아니다. 약간 수혜를 받았잖아요. 뭐 퇴장 이슈의 경기들도 두 번이나 나왔고, 뭐 좀 아다리가 걸린 경기도 있었고, 그런 이제 한 번 잡았다고 또 지금 우쭈쭈 해줄 수 없어요. 이 경기는 빌바오 풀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사이드 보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네 번째 아약스 대 이제 베식타스인데, 아약스는 뭐 여전히 베르하이스 빠지고 미드필더에 만스베르크 빠지고 뭐 이 정도네요. 그다음 베식은 딱히 없고, 뭐 아약스 믿음이 좀 안 갔을 뿐이죠. 근데 지난해 그 야기엘론가 모시기랑 했을 때는 뭐 그냥 뭐 엄청 뭐 그냥 막 학살 뭐 엄청난 골을 폭격하면서 이겨줬죠. 그래도 클래스는 있다는 거 보여줬고, 그리고 베식타스 옛날 같았으면은 베식타스가 또 원정이기도 하고 아약스가 뭐 대권을 달리는 팀이기도 하고, 뭐 아약스 자체는 뭐 문제가 없다고 뭐 보고 이제 그냥 찍었을 건데, 지금의 아약스는 조금 아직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긴 합니다. 근데 그래도 이제 베식타스, 뭐 튀르키예 팀치고는 아까 말했던 뭐 페네르바체, 그리고 어제 있었던 갈라타사라이보다는 확실히 무게감이 좀 떨어지긴 해요. 뭐 그래도 좀 알만한 선수들이 이제 이번 시즌에 데리고 온 뭐 임모빌 아닙니까? 이 튀르키예 리그 가서는 또 골 잘 넣고 있네요. 3골 넣고 있고, 그리고 뭐 받쳐주는 라시차, 라파실바, 마리오, 뭐 나머지는 솔직히 거출한 이 한물간 친구들이 잘 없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 튀르키예 세 팀 중에서 가장 좀 믿음이 좀 떨어져요. 거기다 원정의 경기력은 뭐 예로부터 그냥 안 좋았고, 클럽 대항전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그러면 또 아약스 가야 되냐? 애매해요. <laughs> 애매하기 때문에 용기는 그냥 무엠무로 찍고, 모르면 그냥 무엠무 찍으면 되죠. 근데 그렇다 해서 아약스가 질 것 같진 않아요, 원정 베식타스한테는. 그리고 뭐 차라리 그거보단 당연히 두 팀이 이제 행보와 그리고 뭐 클럽, 아니 이 리그의 그런 이제 부분들을 생각한다면은 용기는 오버가 맞지 않나. 둘 다 뭐 치고받고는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오버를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지 않나. 프랑크푸르트 대 풀젠인데, 프랑크푸르트 뭐 주전 키퍼 결장 트람인가 빠지고, 그 다음에 수비 쪽에 코후, 개체, 뭐 개체는 수비가 아니죠. 아무튼 코후, 개체 정도 이제 주포 라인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, 풀젠은 뭐 딱히 없고, 일단 프랑크, 그래도 이제 뭐 개체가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언제적 개체고, 그리고 어차피 지금 이집트 폭격기 마르무시가 잘해주고 있고, 그다음 파리에서 이제 에키테키 데리고 왔죠. 그리고 요새 작년에 좀 잘했던 차하비, 알제리산이 조금 답답한 감이 있긴 한데, 그래도 뭐 골을 못 넣어줄 만한 플레이도 아니고, 중원도 이제 뭐 빡빡하게 잘 있는 부분. 반대로 이제 풀젠, 뭐 체코의 나름 명문 구단이었죠. 근데 지금은 이제는 옛날 같지가 않죠. 옛날에 근데 진짜 체코 하면은 풀젠이었죠. 풀젠. 맨날 챔스 올라오고. 근데 지금은 슬라비 프라, 스파르타 프라, 뭐 얘네들이 이제 뭐 둘이 뭐 쎄쎄쎄 하면서 뭐 갈라먹기 하잖아요. 그래서 풀젠이 물론 3위긴 하지만은 그 방금 말했던 친구들보다도 승점차가 뭐 5점씩 계속 차가 나이가 있고, 뭐 리그에서도 뭐 엄청나게 뭐 치고받고 뭐 골 폭격쇼 하면서 이기는 그런 팀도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그 하츠, 그 스코틀랜드 팀 있잖아요. 걔네 이제 잡고 올라왔잖아요. 근데 잡을 때 똥줄로 이기고 왔고, 리그 차이 갭이 난다고 봐요. 그리고 최근에 프랑크가 홈에서의 뭐 경기력이 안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 홈에서 당연히 잘하고 리그 자체에서도 무난하게 뭐 자기들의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시점. 그래서 경기는 프랑크 승 보고 마인 승까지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그냥 뭐 프랑크 혼자 두 골 넣는다는 마인드. 2대 빵 이런 느낌. 그리고 문제팀이네요 여기도. 프랑크 감독 선발 두 정도만 변경한다고요? 뭐 두 명 변경 정도 해도 괜찮아요. 어차피 클래스 차이가 난다고 보기 때문에. 예. 토트넘 대 이제 카라바흐. 자, 토트넘 입지가 안 좋긴 했는데 그래도 컵 경기 똥줄로 이기고, 그 다음에 브렌트퍼드한테 결국에는 뭐 이겨줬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에서는 이제 기존에 뭐 결장자들 로메로, 뭐 오도버트, 히샬리송 빠지네요. 근데 다음 경기 아까 위에서 잠깐 말했지만은 맨유랑 경기가 있습니다. 또 원정 경기. 그래서 부분적인 로테는 좀 돌려줄 수 있겠죠. 카라바흐란 팀이 뭐 엄청나게 강력한 팀은 아니잖아요. 요 근래 좀 센세이션 하긴 했는데 그래도 체급차가 많이 나요. 그래서 로테를 좀 돌려준다면은 비수마 지난 경기 이제 복귀했죠. 비수마, 사르, 그레이, 존잘, 베리발, 그 다음에 드라고신, 뭐 베르너 이런 애들 플러스에다가 주축 몇 명 끼워 넣을 가능성도 있긴 하죠. 근데 그 정도 넣어도 이 카라바오 팀은 뭐 이겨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. 뭐 자그레이브한테도 엄청나게 난타로 맞으면서 그 작년에 보여줬던 그 센세이션한 모습도 보여주지 못하기도 하고, 그리고 <laughs> 여기 메디슨 있잖아요. 메디슨이 945억 정도 되잖아요. 그리고 손흥민이 이제 한 600억 정도 되잖아요. 카라바흐 뭐 11명 말고 그냥 전체 스쿼드 있잖아요. 전체 스쿼드. 메디슨은 카라바흐 3팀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손흥민은 카라바흐 전체 있잖아요. 11명이 아니라 그냥 전체 스쿼드 있잖아요. 뭐 한 30명? 손흥민은 카라바흐 2팀 만들 수 있거든요. 이 정도면 그냥 이겨야 되는 게 맞죠. 물론 이제 뭐 몸에 이제 그 가격으로 뭐 다 판단할 수 없는데 거기다 홈인데 그래도 뭐 요 경기도 뭐 유로파 때 첫 지고 가면 안 그래도 입지 안 좋은데, 예, 분위기 좋을 때 계속 가야겠죠 뭐. 그래서 뭐 토트넘 마인승 볼게요. 그리고 기준점 대비 오버 보고 3.5는 좀 에바고, 어차피 근데 로테를 돌린다니까요. 로테 분명히 돌릴 거예요. 다음 맨유 경기도 있기도 하고. 그래서 뭐 그 정도입니다. 뭐 굳이 따지자면 이제 드라고신, 이 로마니아선 드라고신 있잖아요. 수비수 걔 한 명 정도가 카라바흐 전체 뭐 팀 그 depth 몸값이신데 뭐. 브라가 대 이제 텔아비브. 예.
그래서 결론은 쟤네가 뭐 한 300억이면은 저 선수들 다 살 수 있다. 브라가 대 텔아비브인데 일단 브라가 뭐 기존의 부상자들 있네요. 뭐 리그 뛰었을 때 뭐 우리는 뭐 안 봤지만은 그런 친구들 빠진 것 같고, 그리고 뭐 그나마 유명한 애 뭐 호르타, 브루마 이런 애들 있죠. 그리고 브라가는 딱 그 포르투갈 리그 보면은 한계치가 보이잖아요. 뭐 항상 뭐 스포르팅, 벤피카, 뭐야 또 포르투, 뭐 얘네가 딱 끝 아닙니까? 그 뒤 이제 항상 맨날 4, 5, 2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브라가. 그래서 뭐 홈에서 경기기도 하고 리그도 3승 1무 1패 그냥 무난한 득점력 보여주고 있고 그냥 뭐 여전히 똑같다 그런 느낌이긴 해요. 그리고 반대로 이제 테라비는 이제 자하비가 있는 팀이죠. 이제 자하비도 늙기도 했고 그래도 이스라엘 지금 1위 팀 뭐 4연승 중이기도 하고 무시는 못한다고는 하는데, 근데 그래도 요 경기도 클래스 차이는 좀 있긴 하겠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브라가가 뭐 엄청 대승할 것 같진 않고 이겨도 뭐 똥줄 느낌. 그래서 용기는 뭐 브라가 승 정도 보고 뭐 햄무 정도 보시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리옹 대 이제 올림피아코스. 올림피아코스 쪽이 이제 뭐 주포 공격수네요. 마틴스가 빠지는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. 리옹 대 올림피아코스. 옛날 같았으면 요 경기도 뭐 리옹이 홈이기도 하고 뭐 당연히 체급차도 좀 나고 하는데, 근데 지금은 좀 다르죠. 리옹이 많이 상태가 여전히 안 좋은 시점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어제 그 파오케가 갈라타사라이한테 뭐 밀리는 거 봤을 때는 충분히 올림피아코스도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 뭐 리드를 잡으면서 뭐 볼 점유를 가져가면서 주도는 당연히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. 근데 리옹의 상태가 너무 안 좋다. 지난 경기 물론 이번 시즌 이제 마르세유가 뭐 충분히 상위권 뭐 우승 경쟁에 뛰어들 수 있는 뭐 전력에다가 뭐 감독 체제에서 잘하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, 6분 만에 퇴장당한 이 마르세유한테도 지는 거 보면은 진짜 뭐 믿음이 떨어져요. 라카제트도 이제 예전 같지 않은 모습도 보여주기도 하고, 그리고 올림피아코스가 물론 뭐 리그 내에서 지금 뭐 5경기 갖고 3승 1무 1패 엄청 뭐 좋진 않긴 한데, 그래도 리옹의 지금의 <laughs> 경기력을 믿고 가기는 애매하다. 오히려 그냥 올림피아 풀쪽 보는 게 낫지 않나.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 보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F 뭐고 FSB라 돼 있는데 이제 그거잖아요. 부크레슈티, 그 부크레슈쿠 뭐고 이름 모르겠다. 그 루마니아 팀 있잖아요. 나름 이제 명문구단. 그리고 RFS 인간들은 잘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올라왔죠. 그 아포엘 잡고 올라왔잖아요. 키프로스 팀. 예. 아무튼 뭐 루마니아 팀인데 뭐 단골 팀이죠. 근데 현재 리그 순위가 13위. 물론 이제 린츠, 그 오스트리아 린츠를 잡고 여기 올라온 건 맞긴 한데, 최근 리그도 1승 2무 2패. 좀 별로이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체급차는 무시할 수 없잖아요. 라트비아 팀. 물론 이제 라트비아 내에서는 1위, 뭐 지금 뭐 여포 모드긴 한데, 이 1위 팀 라트비아랑 그래도 루마니아랑 비교했을 때 그래도 맨날 오는 단골팀이기도 하고, 얘네는 뭐 작년에 잠깐 봤나? 컨퍼런스 리그 때? 그 전에는 본 적이 없어요. 근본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근본 없는 팀들은 별로 선호를 하지 않아요. 거기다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, 아무리 이제 좀 뭐 썩어도 준치라고 해도 <laughs> 얘네 쪽 보는 게 낫지 않나. 그 다음에 뭐 리가스 보니까 그 주포 라인들 공격 라인이 뭐 한 3명 빠지거든요. 뭐 그런 전력적인 뉴스도 있다 생각하면 그래도 얘네 보는 게 맞겠죠 뭐. FCSB 부크레 슈티 뭐고, 부크레 뭐야, 아무튼 걔 할게요. 슈테한가 뭔가 이름 기억이 안 나네요. 왜 이거 영어로 바꿔갖고 부르기 힘들게 막아놨노. 그 다음에 이제 라리가 할게요. 에스파뇰 대 비아레알인데, 요 경기 비아레알 결국에는 이제 우리 무적 바셀한테 뚜까 맞고 이제 무패가 깨졌죠. 근데 비아레알도 지금 이제 슬슬슬 또 부상자들이 나오고 있어요. 이 유리먼 모레노 또 부상으로 계속 빠져있고, 거기다가 이제 피노까지도 이제 빠졌기 때문에 드리블적인 부분도 마이너스가 되고, 비아레알이 아요세 페레스가 득점 1위를 하고 있다는 게 요것도 좀 레전드긴 해요. 무슨 아요세 페레스가 득점 1위 하는 것도 신기하다. 그만큼 비아레알이 뭐 치고받고는 잘하지만은 뭔가 신뢰감이 좀 살짝 떨어지는 감도 있긴 해요. 그리고 에스파뇰 뭐 2부에 올라와가지고 지금 뭐 나쁘지 않게 그냥 평타치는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래도 뭐 최근에 행보만 봤을 때는 당연히 비아레알이 낫다 생각하는데, 뭐 방금 말했던 그런 전력적인 누수도 있기도 하고, 그리고 에스파뇰 요 경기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. 특이점. 나름 뭐 표본도 한 4, 50경기 됩니다. 역사상 에스파뇰이 홈에서 비아레알 상대로 상대했을 때 연패를 한 적은 없습니다. 뭐 물론 이제 작년에, 재작년에 이제 한번 붙고 끝나긴 했는데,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에스파뇰 쪽 보자. 에스파뇰 프렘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그래도 뭐 비아니까 오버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라스팔마스 대 이제 베티스. 발음이요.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꼬이는 거죠 뭐. 자, 요 경기 일단은 라스팔마스, 마빈박, 마르몰, 메케나 결장이고, 수아레즈 미정. 그리고 베티스는 사바리, 바르트라, 혹, 뭐, 케. 그다음에 이스코 결장. 자, 이 경기 일단은 지금 이 경기는 뭐랄까, 이 라스팔마스가 그냥 주전 포백 라인들이 다 부상이거든요. 여기 적혀있는 애들이거든요. 얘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이거예요. 마빈박, 마르몰이 이제 양쪽 풀백, 그 다음에 메케나, 그 다음에 수아레즈거든요.
<laughs> 근데 얘 하나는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다 빠지거든요. 근데 물론 이제 지난 경기에 뭐 나왔었던 이제 뭐 신카벤이라든지 뭐 무노즈, 그 다음에 뭐 근본 없는 두 명 더 있거든요. 걔네 나오면 되는데 그래도 이 주축 포백 라인 중에 3명이 무상이면 이거 뭐 문제라고 봐야 되지 않나. 근데 이제 변수는 그거예요. 변수. 주축 수비 라인들이 거의 다 부상이긴 한데 그 뭐 벤치 자원도 쓸 수도 있고, 그리고 이게 주중 경기잖아요. 주말 경기가 아니고 주중이면 애초에 뭐 각자 팀마다 로테를 돌릴 수 있잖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베티스도 좀 돌리고 하면 얘네도 뭐 주축 라인들 다 부상이라고 해도 돌리면은 뭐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그런 부분이 좀 걸리긴 한데 그래도 당연히 마이너스죠. 마이너스 요소고. 그리고 이제 뭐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의 부상자들 빠져있고 뭐 당연히 백업적인 요소도 베티스가 그래도 좀 낫긴 한데 원정 베티스는 좀 손이 좀 안 가잖아요. 그리고 주중 경기도 분명히 뭐 로테 돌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, 여러모로 애매하고, 그리고 라스팔마스가 오늘 이 경기를 못 잡는다면은 지금 6경기째 승리가 없고 다음 경기 비아레알 원정에다가 홈에서 셀타 요새 좀 나가잖아요. 그리고 뭐 제가 싫어하는 이제 발렌시아와의 경기에서 뭐 이길 수도 있긴 한데 여러모로 이 상황들이 조금 맞물린단 말이죠. 라스팔마스 뭐 정상적이다 하면은 그래도 프레임이라도 보려고 생각했는데 애매모호해요, 요 경기가. 그래서 요 경기는 애매모호할 때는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라스팔마스의 이제 첫 승 타이밍을 잡기에는 방금 말했듯이 그런 이제 전력적인 누수도 있고, 특히나 라스팔마스의 전 감독이 세비야로 가고 나서 지금 뭐 패망의 길을 가고 계시는데 뭐 그 감독도 데리고는 노근본 아닙니까? 조만간 잘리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작년부터 이제 20경기 동안 지금 무승 달리고 있는데 뭐 갑자기 첫 승을 한다. 아무리 베티스가 그래도 그렇지, 여기서 질 것 같지는 않다. 그래서 경기는 그냥 무엔모 보시고, 그다음에 뭐 기준점 대비 뭐 굳이 보면 언더 보고, 이 첫승 타임을 좀 잡아올라 했는데 이거 수비 라인도 뭐 그렇고, 그다음에 작년부터 뭐 계속 못 이기고 있는 친구들이 갑자기 오늘 이긴다. 베티스가 물론 상태가 엄청 좋은 건 아닌데 또 원정 경기이기도 한데 그래도 오늘은 좀 아닌 것 같다. 베티스 대, 베티스 아까 했잖아. 셀타 대 이제 꼬마인데, 자, 이 경기 둘 다 딱히 큰 부상자는 없지 않나. 아까 본다 했는데 깜빡하고 안 봤네요. 잠깐만요. 있네요. 셀타는 민구에서, 내가 이거 왜 안 봤지? 셀타 민구에서 결장이고, 그 다음에 딱히 없고, 꼬마는 바리오스 정도 뭐 똑같네요. 꼬마 바리오스.
자, 이 경기 아까도 위에서 잠깐 말했지만 셀타 요새 잘 나가고 있습니다. 거의 오버의 팀이 돼버렸죠. 근데 이제 셀타가 작년 3월에 이제 감독을 교체했잖아요. 그 셀타 B팀에 있는 감독을 올려가지고 그때까지 지휘했는데, 그때부터 이제 오버의 서막이 좀 열리긴 했었어요. 아마 여러분이 기록지만 봐도 3월달, 작년 이제 시즌 이제 그 막바지 했을 때부터 기록지 보시면 3월달부터 이제 슬금슬금 오버의 팀으로 바뀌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. 그때도 제가 방송할 때도 언급했을 거예요. 감독 바뀌고 얘네 치고받고 이제 잘할 거다. 계속 뭐 오버, 거의 뭐 오버의 장출팀 되지 않습니까? 올 시즌도 뭐 가고 있고 득점력도 뭐 특출하고. 그리고 이제 상대는 꼬마 라요전 비겼죠. 그리고 오늘 경기 또 비기고 간다. 주말에 또 마드리드 더비 있다. 또 다음 경기 또 챔스 가야 된다. 오늘 못 잡으면은 조금 애매할 수 있거든요. 다음 경기 이긴다는 보장은 없고, 물론 이제 희소식은 있죠. 음바페가 이제 부상이기 때문에 마드리드 더비에서 그래도 홈 경기이기도 하고, 작년에 이제 안첼로티 상대로 또 아마 2승 1무 1패인가 슈퍼컵까지 다 포함해갖고 좋았던 기억은 있거든요. 근데 그래도 확고하게 이긴다는 보장이 없잖아요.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물론 이제 꼬마의 원정 경기력 뭐 신뢰감이 엄청 큰 팀은 아니긴 하지만은 그래도 여기서 이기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돌리고, 이제 여러분도 아마 생각하시고 꼬마승을 그냥 팍 찍어버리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저도 했어요. 근데 한 가지 걸리는 게 있네요. 걸리는 경기 <laughs> 특이점이 또 있네. 근데 이건 데이터가 좀 작으면 내가 그냥 가겠는데, 그리고 지금 셀타가 좀 잘 가고 있잖아요. 물론 이제 지는 경기들도 나오고 하겠는데 이제 득점력에 대한 부분을 무시 못 하잖아요. 그래도 홈에서의 성적도 계속 좀 잘 좀 유지가 되고 있고, 이게 좀 크거든요. 얘네들이 맞대결 했을 때 역사상 셀타가 꼬마한테 7연패는 없어요. 7연패. 6연패는 3번이거든요. 지금까지 포함해서 3번째거든요. 7연패를 당한 적은 한 번도 없고, 최근에 셀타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. 근데 꼬마가 이제 전력도 보강하고 주중 경기이기도 하고 뭐 좀 더 으쌰으쌰하고 이걸 깰 수도 있다, 그런 생각도 하는데, 그래서 결국에는 뭐 무엔무 쪽으로 돌려보세요. 그리고 뭐 당연히 오버 보고 대충. 근데 그래도 굳이 굳이 따지자면은 특이점이 무조건 뭐 맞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어쩔 땐 이제 특이점 믿고 가야 될 때도 있고, 아니면 이제 그냥 가자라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근데 그래도 저는 굳이 하나를 택하라면은 그래도 오늘은 깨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그래도 좀 더 드네요.
그래서 그냥 뭐 꼬마승 찍어 보실 분은 찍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게 뭐 무조건 이어지는 건 아니잖아요. 뭐 깨질 때는 분명히 깨질 때가 존재하고, 근데 단지 뭐 아까도 말했지만은 뭐 셀타가 요새 좀 그래도 골은 받고 잘 나가고 홈에서의 지금 뭐 기록적인 부분은 상당히 좋은 상태고 또 원정 꼬마 경기다. 아무튼 뭐 그래요. 쉽게 생각하면 그냥 꼬마승 맞죠? 꼬마승 됐죠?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대사 오류 났네요. 그냥 뭐 뭔 말인지 아시겠죠? 뭐 건승하세요.